제가 아무래도 오늘 최애 작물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래?
네, 이 조선 대파를 기르고 싶습니다.
어떤 작물인데? 조선대파? 아니, 그 그냥 뭘 기르고 싶은 게 아니라 이거는 우리 생활 속에 그냥 있어야 될 양념이고 또 영양분이고 우리가 그 어떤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아. 근데 뭐 어떤 작물이든 다른 작물이 들으면 기분 나빠하니까 그건 너무 조용히 해.
네.
응. <laughs> 조선대파가 참 그 장점이 많아. 그런데 이제 조선대파의 장점은 너무 많아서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풀어서 하더라도 단점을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단점. 키가 일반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대파보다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작아. 그리고 그 흰, 그 대파의 흰 부분이 있는데 흰 부분이 일반 대파에 비해서 약 한 절반 정도, 조금은 넘지만 이렇게 좀 칭해지고, 좀 몸이 조금 일반 대파는 좀 굵은데 얘는 조금 걔보다는 조금 왜소하다 이렇게. 근데 이게 단점이야. 근데 장점은 아주 많지. 그 대파에 비해서 그러면 수확량이 많다 이렇게 딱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사회에서 흰 부분을 지금 많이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파가 지금 주력을 하고 있지만, 우리 그 대한민국에서 자생하는 이 대파야말로 아주 큰 장점이 있는데, 그 장점을 알게 되면은 아마 소비자분들도 뭔가 좀 이렇게 좀 끌려는 그런 에너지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대파에 대한 얘기를 한번 공부를 좀 해보는 거야. 지금 오늘 지금 자네가 여기 이 하우스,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오고 지금 해가 쫙 나고 있는데 여기 환경이 어떤 것 같아?
아, 여기 항상 들어올 때마다 산림욕 하는 느낌이 나요.
본인. 음. 아, 그래.
네.
바로 그거야. 이 환경에 대한 거. 이 얘기를 나중에 이제 또 한번 얘기를 할게. 자, 그리고 오늘 대파 수확을 하는 걸 잠깐 이렇게 봤잖아.
네.
요거는 지금 이제 뿌리째 수확을 해서 식용으로다가 이제 쓰는 거고, 또 똑같은 품종인데 어떤 거 하나는 절단을 해서 이렇게, 어, 그렇게 했잖아.
어, 저 너무 신기했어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 아까 절단한 그곳은 좀 이제 설명을 해야 되겠지.
네.
절단한 그곳은 그 조선대파의 종묘 밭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어. 그래서 그걸 이제 작년 가을에 다 이렇게 사이사이 찢어가지고 그 종자를 이제 여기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이제 싹 심어 놓은 거야.
아.
근데 여기는 이제 다른 이제 경작을 하기 위해서 뿌리째 뽑는 거지, 이거를. 뿌리째 싹 뽑아서 출하를 하는 거야.
아, 그러면은, 네, 정리하면은, 이거는 또 다른 것들을 경작할 수 있어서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다른 작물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여기 다른 작물이 들어올 거야, 지금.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 이제 설명은 뭐냐면 작년 가을에 조그마한 종자 씨앗을, 얘 뿌리를 심어 놓은 거야.
음. 음. 네.
그 겨울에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얘가 이렇게 자랐어, 지금. 오늘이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그지? 그런데 우리는 요 비닐 하나에서 이렇게, 이렇게 따뜻하게 해줬더니 이렇게 자랐다는 거지. 그래서 수확을 좀 일찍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일반 대파는 이게 안 돼. 일반 대파는 한번 얼었다 그러면 영하 한 십 도 이하로 떨어져서 동해가 들어와서 땅이 얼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 대파는 영원히 끝나. 회생이 안 돼. 근데 이 조선 대파는 영하 이십 도 이하로 떨어져도 다 죽어서 없어. 근데 봄이 되면 또 싹 나와.
네. 아니, 저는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장님이 뭔가를 여기를 다시 하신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이렇게.
어, 그랬구나. <laughs> 그래. 잠깐 며칠 사이에 이렇게 그냥 막 자라.
네.
지금 이제, 이제 쫑대가 올라와서 이제 꽃이 막 이제 생기기 시작했는데, 얼른 부지런히 뿌려서 이제 이거 이제 출하를 이제 사회에다가 지금 이제 해야 되겠지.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출하하면 이제 여긴 끝나서 다른 작목이 들어가는데, 조금 전에 봤던 그 절단을 해서 수확한 자리는 이 조선대파의 장점이 그거야.
네.
얼었다가 죽는 게 아니라 얼었다가 수면 상태로 들어갔다가 동면 들어갔다 다시 따뜻해지면 온도가 맞으면 얘가 이제 다시 올라오는데, 올라올 때는 가을에 소물했던 하나, 둘, 세 개가 분할이 돼 있다 그러면 세 개, 하나면 하나, 요게 처음에는 올라와, 이렇게 쏙 올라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지금 자라면은 이제 그걸 수확을 하잖아. 이렇게 싹 잘라서 수확을 하고 나면 얘는 그렇지.
아까처럼 이렇게 자르면. 네.
어, 그 절단을 해서 수확을 해서 가져가면 얘는 지금 이제 한 이십 일 정도 있으면 다시 또 거기서 올라오는데 하나 자른 자리에서 두 개, 세 개가 어, 이렇게 분할을 해서 얘가 또 올라와. 어, 너 잘랐어? 나를? 안 되겠다. 다시 더. <laughs> 그래서 더 이렇게 새끼를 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네.
자, 토양이 안 만들어졌다. 즉, 영양분이 부족하다. 일반 사람들은 그렇지. 우리는 이제 토양이 잘 만들어졌다고. 토양이 잘 안 만들어졌다. 영양분이 부족하다. 예를 들어서 그런다 그러면 그게 가늘게 올라와. 왜? 식구를 늘켰기 때문에 가늘게 올라오는데, 우리처럼 이게 토양을 잘 만들어서 이걸 한다 그러면 지금 절단한 그 굵기보다 더 굵게 어, 분할을 해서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야. 아, 그래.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봄에는 모든 것이 그렇지만 이 대파의 입장에서는 봄에 쫑대라고 그래서 그 꽃봉오리를 이렇게 밀고 올라와, 가운데서. 그래서 그 꽃이 형성돼서 씨앗이 다 완전하게 만들어졌다 하면 옆에 있던 그 이 파, 그 가지가 싹 죽고 꽃대 하나만 딱 남아. 그러면 이제 꽃을 이제 수확을 해. 하고 나서 그냥 가만 놔두면 그 옆에서 이제 자기네 임무가 완성됐지. 새끼를 생산했어. 그게 자기 몸에 자기는 하나였지만 그 씨앗은 천 개 이상을 증폭시켜 줬어. 씨앗으로 다. 어. 그래서 일천 배 확장을 한 후에 얘는 이제 싹 들어갔지. 다 숨쉬기를 하고서 일주일 뒤부터 이제는 분할을 해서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가만 놔두면 그 자리에서 씨앗 수확을 하고 남은 그 자리에서 다시 분할을 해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 그럼 그때 또 수확하기 시작하면 되는 거야. 아주 장점이 많아. 그래서 일 년 내내 얘는 수확을 해서 우리가 식탁에다가 올릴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어.
얘는 그러니까 한번 심어 놓으면 네버 다이네요.
그렇지.
아까처럼 이렇게 잘라서 먹는 거예요.
응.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분할을 한다 그랬잖아.
네. 네.
자르면 또 분할을 하고, 자르면 또 분할을 해.
네.
그러면 나중에는 엄청 많아져.
엄청 많.
뭐 하나를 심었는데 가을 되면은 오십 개에서 백 개까지 분할을 해 있어, 얘가. <laughs> 자, 그러면 그때 그거를 캐. 어, 캐가지고 그걸 하나씩 또 잘라서 이렇게 지금 넓은 밭에다가 가을이잖아, 그때 되면.
아. 네.
어, 가을에다 심어놔. 그러면 내년 봄에, 올 봄처럼 이렇게 많은 대파를 또 수확을 할 수가 있어.
아, 그러면은 아까 그 종자밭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지. 거기서 몇 개만 캐서다가 이렇게 찢어서 심었는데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래서 이 대파는, 조선 대파는 아주 장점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 연구원 여러분들이 이거를 적극 활용해서 연구를 한번 해본다 그러면 아주 재미가 있어. 엄청 재미있어. 어. 자, 그러면, 음, 음.
저 완전히 결정했습니다. 얘가 일 번이에요.
그래, 해봐.
네, 네.
이거는 뭐 많은 노동력도 필요치 않고 토양만 잘 만들어졌다면 이거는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지금 김 피디가 여기 들어왔는데 들어올 때도 그렇고 기분이 좋다고 그랬어. 그치?
네.
기분이 좋고 지금 여기 환경, 농법의 환경 조금 더 들어가면 우리 에너지 농법의 조경이라고 나는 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자, 어, 자, 그렇다 그러면 자, 지금 김 피디가 여기 들어와서 새로운 에너지가 생성이 됐어.
좀, 네.
기분이 좋아. 자, 이 물질을 갖고 우리가 뭔가를 하는 행위 속에 김 피디가 기분이 좋아졌고 뭔가 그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생산이 됐어. 기분이, 좋은 기분이. 이게 뭐야? 에너지 농법의 조경을 내가 대하면서 김 피디가 기분이 좋아졌다는 것은 어떠한 좋은 영역에 비물질 에너지가 생산됐다는 거야. 음. 자, 비물질 에너지가 생산이 된 김 피디는 그 전에 많은 지식을 지금 흡수를 했었지.
네.
자, 새로운 이 기분 좋은 이 환경에서 이 조경 속에서 김 피디가 여기서 생산이 된 그 비물질 에너지는 본인을 아주 살찌우고 건강하게 만들지. 자, 그런데 이것을 지금 누구하고 나눈다. 자, 김 피디가 성장하면서 김 피디가 지금 뭐가 된다? 업되고 있다. 확장되고 있다. 뭐가? 영혼이, 어, 비물질, 나의 비물질 영역이 지금 확장되고 있다. 자, 이거보다 좋은 농법이 어디 있어? 음, 여기서는 지금 화학 비료, 화학 농약, 어떤 거를 죽이는 게 아니라 스스로 얘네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지금 조율을 해놓은 이 가운데 내가 들어와서 활동을 하고 있다. 나는 지금 업되고 있다. 나는 지금 성장되고 있다. 어, 이거지. 이것을 우리 연구원들한테, 다른 분들한테 한번 공유를 좀 하고 싶다. 이래서 슬쩍 이렇게 내놓는 거야, 지금. 음, 이거야.
요즘 제 창작물이 좋아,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런 생각은 본인이 하는 거고, 그거는 다른 사람이 평가를 해줄 날이 반드시 오지.
이 에너지 때문에 일단은. 네네.
그게 답이야. 다른 사람이 평가해서 다른 사람이 이야기해 주는 게 그게 어. <laughs> 너 고집 세. 그런데 아씨 내가 무슨 고집이 세다 그래. 아니 너 고집 세잖아.
죄송합니다.
아씨 안 세다니까. 너 지금 고집 부리고 있잖아. <laughs> 바로 이런 거야. 어, 그러니까 어, 나는 묵묵히 이런 활동 속에서 조용히 이렇게 하고 있다 보면 누가 나를 판단을 하고 나의 에너지가 정말 갖고 싶고 크다 그러면 슬쩍 와. 어떻게? 이걸 갖고 싶어서 가지러 온다고. 그러면 그때 어, 대화 속에서 이 비물질 에너지의 영역을 넓혀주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요건 이제 오늘 조금 얘기를 했는데 이게 물질 에너지 그리고 비물질 에너지. 그래서 에너지 농법은 물질과 비물질을 통합한 에너지 농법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것까지 이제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우리 레스토랑 앞에 그렇게 쫙 내가 붙여놨었어.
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다 그 비물질 에너지가 뭐예요? 이렇게 다 물어봐. 근데 그 설명을 한마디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띄워서 저쪽 안 보이는 데다 붙여놨어, 지금.
그 사람들이 제가 처음 왔을 때 그거 같습니다.
<laughs> 몇 년 전에. 어, 그렇지. 그런 거야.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김 피디 같은 이제 적극적으로다가 여기 와서 몸소 이제 이거를 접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조금 더 다른 분들보다는 이 현장에서 나랑 계속 밀접한 비물질 에너지를 지금 나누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성장이 될 거야. 음.
저희가 매일 제가 산림, 산림욕을 하기 때문에, 네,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음.